아, 야, 아, 야,
어? 어?
오! 호랑이 기운이 최고지.
와! 뭐, 뭐가 이렇게 어색해?
기아 타이거즈! 확실히 기운이 최고라고?
우상의 기운 아이가?
자, 일단 어, 우리 소개부터 할게.
오. 오.
우리는 이천이십사 년 야구판을 압도의 고에서 전학 온 나는 타이거즈 대투수 현종이야.
어,
어, 나는 나스타 나성범이야.
내가 나스타다.
나는 이공이사 우승 감독 범호야, 반갑다.
작년 기아 타이거즈 우승 열두 번의 우승을 한 거 아니야 지금 최초로.
팬 천만 시대.
그니까.
Yang Hyeon-jong 선수는 되게 엄기준 형 느낌.
어, 되게 진짜
배우 느낌 있어.
그 소리 들으려고 일부러 안경을.
그러니까 지금 느낌이 있다.
아니 그 체격이 화면에서 볼 때마다 안 커가지고 야구 선수처럼 안 보여. 마운드에 섰을 때 굉장히 좀 체격이 있어 보였거든.
여기가 너무 커. 어, 많이 커.
아니, 니네 아형 섭외 받고 어땠어?
많이 커. 와, 나는 지금 이게 너무 지금도 너무 신기하고 진짜 티비로 보는 것 같아서 약간 쓰리디, 포디처럼 약간 음.
어.
오, 많이 크다. 어, 너무, 너무 신기해. 너무 떨리고 어, 너무 신기한 것 같아.
범호는 어땠어?
아니 뭐 이런 프로에 나가도 되나 싶었지 나는.
아니 근데 이런 프로가 어떤 프로인데?
아 너무나도 위대한 프로잖아 이 프로가. 위대한 프로잖아 이 프로가.
아니다 아니다.
내가 진짜 보지 못했던 사람들을 여기서 보는 건데 그렇게 다들 한 번도 안 마주치고 피해 다니길래.
그러네. 아니 저기 아니, 나는 오늘 감독님과 선수 두 분이 나온다 그래서 감독의 이미지를 떠올렸는데 감독님인데 왜 이렇게 젊어?
왜?
현역 선수 같지, 그지?
어, 아니 아 근데 나이는 제일 많은 건 맞고.
최연소.
그치, 그치. 아, 얘들 어려, 어려 보이지 않아?
아니 아니야 진짜 비슷해 보여.
나, 어려, 아, 비슷해.
아니 그리고 여기 아.
비슷해 비슷해 나이가.
범호야 사실은 뭐 누가 오더라도 친구 컨셉이잖아.
음.
근데 뭐 선수는 선수들끼리 오면 편할 텐데 오늘 선수하고 감독하고 다 친구 돼야 되는데.
어.
끼끼빠빠?
음.
난 좋아.
아니 어. 얘들 둘만 내보내면 니들한테 무릎 뜯길 것 같은 거야. 아. 그래가지고 얘들 관리는 해야지. 이제 좀 있으면 스프링 캠프 가야 되는데 얘들 다 뜯겨서 오면.
미안한데 표정이 제일 쫄은 것 같아.
내가?
지금 미안한데 네가 뜯기게 생겼어. 네가 지금 뜯기게 생겼다.
아니 맨날 맨날 뉴스만 나가다가 이런 데 나오니까 뭔가 이상해.
아, 아니 그럼 서로 반, 원래 반말은 안 할 거 아니야. 근데 오늘은 우리는 다 친구야.
우리는 못하지.
아, 얘는 가끔 해 얘는 얘는. 아. 얘는 얘는 그냥 가끔 가다가 뭐 약간 좀 지가 힘든 거 있으면 형 진짜 이럴 거야? 뭐 이런 거 하지.
아, 원래
근데 오늘 컨셉인데가 뭐 범호야 오늘 아, 형 잘해보자 뭐 이렇게 해야 되나?
그렇지.
난, 난 좋아.
오늘 친구야.
아니
잘해보자 뭐야.
그래 그래.
아니 현종이하고 현종이하고 성범이 왜냐면 범호보다 우리가 훨씬 다 나이가 많잖아.
그치 그치.
그러니까 우리한테 하는 것처럼 범호한테도 해야지 당연히.
앞으로 볼 사람이잖아.
그렇지.
올해 또 시합을 뛰어야 되고.
시합 뛰어야 돼.
아, 그렇지.
아, 난 그런 사람 아니야.
근데 오늘은 괜찮을 것 같아.
그럼 성범이는 그러면 범호야 오늘 잘해보자 이렇게 안 할 거야?
단 한 번도 없었는데 오늘 한번 해보려고.
어, 해봐 해봐.
해봐. 범호야 괜찮아?
어, 구 번.
구 번 타자.
구 번, 구 번. 내년에 구 번이야.
범호야 괜찮아 이제 구 번. 범호야 잘해보자. 내년에 구 번.
사 번, 사 번.
사 번.
Na Sung-bum 구 번 치는 것도 어.
나쁘지 않지.
맞다.
그 이제 뭐 올스타 때라든지 좀 그럴 때만 뭐 할 수 있는 타순이긴 한데.
그래.
아 근데 내가 요번에도 우리가 우승해가지고 올스타 감독이야.
와.
우승팀이 감독이잖아. 구 번.
어 맞네.
계속 구 번.
고마워 고마워.
구성범 되겠는데.
구 번도 좋은데 뭐 오늘 가져온 거 없어?
아 참 가져왔다.
어.
잠깐만 있어봐. 아 이게
왜냐면은 범호가 그냥 안 갖다 줄 거야.
빨간색으로 좀 해주지.
어.
아 이건 아, 빨간색.
기아는 빨간색이지.
범호도 범호도
어 뭐야?
어 뭐야?
Kang ho dong Seo Jang hoon, Kim Heechul 이승근, Kim Heechul Min Kyung hoon, 이상민 모두 칭찬해.